미드 뭐야? 제라스야 혹시? 제라스면 완전 프리 파밍일 것 같은데? 엔마님이셔? 엔마님 근데 나보다 못해. 괜찮아.
저분도 은근히 사칭릭이 없네. 뭔가 사칭릭 많을 법한데 항상 보면은 본주네.
아싸 1stack.
아이, 스택 주지 마! 아, 선이랩? 선이랩 받았네. 일단 1렙 Q인 거 확인했으니까요. 저거 먹으면 2렙. 애취. 먹고 애취. 하지만 스몰더 선이랩은 생각만큼 무섭지 않지.
맞으면 때려가 안 되잖아. 저 새끼는 존나 멀리서 때려가지고.
<laughs> 한 대도 못 피하신 것 같은데.
W 젖같네 진짜.
피통은 많이 갉아놨으니까요.
됐어, 집에 갔다 와. 아니 뭐 프리징 하시게? 하셔. 이야, 이걸 끊어?
라인 잘 타는구만.
이거는 집 가면 안 되겠다.
<laughs> 못 가죠. 개짜증나거든요 이거.
제라스 스킬 타겟팅인가요?
<laughs> 이대로 집 가는 거 너무
오랜만에 봐서 모르겠어요.
이 새끼 나는 이점멸 쓸 줄 알고 전멸에 손 올리고 있다가 E만 썼어도 됐는데, 아씨.
짜증나거든요. 어이구. 아, 스턴이? 이걸? 근데 잡았네? 펄럭펄럭 쓴 듯?
와, 갱 타이밍 지렸다, 근데.
아, 앞으로 들어오면서 펄럭펄럭을 쓰셨나 보다.
딱 빅웨이브 몰아넣고 와드 박으러 가는 타이밍에 딱 왔네.
나나나나. 킨즈 저기 있고. 살짝 봐주기만 하죠. 어, 이거 맞네? 살짝 아쉬운데.
와, 씨. 피하기 존나 빡이네.
아예 펄럭펄럭이 빠져야 되는데, 그래야 킬각이 나오는데 계속 아쉽네요.
와, 스카너 존나 고수인데?
오. 어, bottom nice. Dive 당했는데 오히려 킬각을 땄네? 너무 잘했다 bottom. 살죠? 벽을 두 개 넘거든요 우리 스카너는.
이런데 대기 타고 있을 수도 있어서 봐줘야 됩니다. 먹었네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집을 안 보내야 된다는 건데 이제 슬슬 킬각이라 너무 쉽게 집을 가버리면은 문제가 좀 생겨요.
존나 빡세네. 집에 한번 갔다 와야겠다 다시.
킨드 위에 있는 거 알고 있고, 그러면은 아래쪽에 와드 깔고
헤르메스 존나 필요하네 이거.
텔은 없을 겁니다.
아이 개소리 하지 마! 뭘 티어 차이가 나는 라인전이야. CS 내가 더 높은데 장난해? 싸움이 아까 스카너가 잘해가지고 지금 포인트 2개 딴 거지. 미드 라인전만 봤을 때는 실질적인 이득을 못 보고 있다고.
아, 마저신 신으셨네?
아씨.
저거 비싸가지고 효율이 좀 떨어질 텐데.
하지만 팩트라서 긁히는 거잖아.
아, 나 미치겠네.
<laughs> 썼다. 이러면 풀은 있어가지고 킬각은 안 나올 텐데 풀은 뺄 수 있을 듯.
아, 씨발!
궁극기에 풀까지 있어서 바로 죽이진 못할 거고. 잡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스탄율 100% 이래도 라인전은 이긴 건가요?
끝까지 가봐.
못하는 사람이 화만 잘 냄.
끝까지 가봐.
제 닉을 바꿔서 아마 모르실 거예요, 저인 거를. 사실 뭐 안 바꿔도 모를 수도 있긴 한데. 아, 아세요? 어떻게 알지? 사실 뭐 이전 닉도 아는지는 정확히 몰라요, 저도.
챌린저 스탠딩에 <laughs> 지는 건 잘못이 아니다. 두 발. 어디 계시지? 아, 왜 안 나와? 루덴, 와, 이거 나오면 진짜 아픈데. 한번 봐줘야 될 것 같거든요? 아, 눈치 깠네. 그래도 뭐 라인 손해 없이 레넥 살렸으면은 뭐 나쁘진 않죠? 진짜 아프거든요. 오, 꺼낸다.
아니.
아, 근데 poking이 좀 꼴받긴 해. <laughs> 스몰더 같은 챔피언한테 poking이 좀 꼴받긴 해. 원래 근거리에서 그러니까 표표거리면서 이제 스택을 챔피언한테도 쌓아야 되는데 제라스 같은 캐릭터들은 애초에 스몰더 스택 거리를 잘 안 줘가지고 개빡치긴 해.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우, 아니 bottom은 근데 뭐 이렇게 잘해? 뭔데 bottom은 자꾸 2대1을 데리고 가? 이러고 미드에 뭐야, 스몰더 아직 부활 안 했네? 엥? 그 정도인감? 어디서 딴 데서 죽으신 것 같은데?
똥을 푸짐하게 싸시네요. 여기가 화장실인가요?
어디서 죽으셨지?
저도 좀 싸겠습니다.
방금 bottom에 계셨어요? 아, 그래요? 아, 방금 bottom에 2대1 따인 게 스몰더구나. 아, 몰랐어요. 전. 아, 그렇네. 아, 맞네. 아, 그래서 미포가 살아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누군가가 한 말, 롤은 미드게임, 다시 파는 미드라는 개념은 존재할 수 없다. 그렇다. 라이즈는 승리할 수 없다.
아, 이거 욕이 많이 나오시겠는데? 아, 근데 어떻게 해요? 말라인으로 만났으면은 싸워야지. 침묵 중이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곱게 곱게 하고 있습니다. 저 절대 막 저격을 하거나 뭐 한 사람만 노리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 bottom에도 많이 쐈어요. 근데 제가 지금 1렙만 해도 사실 게임 뒤집힐 수 있어서 저도 마냥 편한 상황은 아닙니다. 계속 계속 그 poking챔은 진짜 미친듯이 굴려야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스몰더가 가장 보통한 사실이지. 그 뭐 <laughs> 어떻게 말라인인데. 그래, 이게 결국은 이게 내가 나킬 한 번 먹고 볼베가 내 제압골 따고 빅더 되면은 어떻게. 그럼 내가 져요. 그래서 저도 지금 마냥 여유 있는 상황은 아닌지라 진짜 아프죠.
전장의 지배자 하고 있습니다.
야, 여유 없어. 진짜 진짜 저 1대 타면은 바로 게임 뒤집혀요.
아, 그래서 엔마는 롤드컵 우승해봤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싼 건, 아, 근데 top이 은근히 많이 커서 저기가 지금 사이드 푸시 계속 밀리면 진짜 질 수도 있음. 쓸데없이 top 신경 쓰다가. 그래서 진짜로 크게 여유가 있진 않아요.
아니, 이 형 잭노이즈 아직도 안 끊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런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식으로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미드 깨지거든요? 볼베 죽었고. 아, 스몰더가 어디 있을까? 미는 게 맞긴 한데 텔도 없고 점멸도 없어서 스몰더 bottom이고 킨드가 제 뒤통수에 있을 확률이 살짝 있어서 욕 먹었고. 이 정도로 잘 커도 뒤잡히면 <laughs> 죽는 게 제라스라.
소환사 패배.
8,000딜 뭐야!
정보 이 연도에 나오는 영상의 제목은 지금 느끼는 고통의 정도를 1부터 10 중에 선택해주세요입니다. 대응 부탁드립니다.
적의 전장의 화신.
지금 아무 말 없이 야한 옷 입고 공부 방송하는 유튜버 같아요. 표정만으로 이렇게 재밌어 보인다. 이분 왜 볼 때마다 흑백 화면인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은 포골까지.
제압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top 2명 지금 2대1, 잠깐만 3대1 이기냐 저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 봐. 모른다니까. 이거 봐. <laughs> 몰라요. 내가 여유가 없다니까 생각보다. 여유가 없어요.
전설의
빨리빨리 굴려야 돼 지금. 좀 쳐 이걸. 얘네가 어디가. bottom 2차 줘 그냥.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볼베 졸라 무서워 지금. 좀 비겁하긴 한데 제가 좀 뒤에서 칠게요. 어쩔 수 없어요. 볼베가 너무 무서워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봐.
적 더블 킬.
점멸이 있을까? 없겠지? 여유가 없다니까.
아, 바론 뺏었으면 대박인데.
빅터도 슬슬 돼갈 거고요. 근데 쟤는 제가 어차피 잡을 대상이 아니고 저는 쟤 빼고 다 죽이면 되거든요. 이러면 시감은 뭐 누군가 알아서 가라 하고 어쩔 수 없이 변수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겠네요. 사용도 있고, 사용 나오면은 진짜 여기 3명은 갈아 마실 수 있어서 그냥 사이드를 이길 걸 생각하지 말고 그냥 진짜 갈아야 돼요. 어? 잘 씹었다. 어라? 그렇게 오시면은 저한테 죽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한 대에 진짜 피 한 80% 나갈 것 같은데 지금 Q 한 대에 저 정도 몸 상태면 폭쇠 루덴 다 터지거든요 지금? Q 한 방딜 너무 설렌다. 얼마나 달까? 한 대만 맞아주십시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몸 갈리는 거 봤죠 방금? 한 대에 폭쇠 무조건 터져요 지금. 이제 void 올려주고, 와, 불룡까지, 4불룡까지. 이 볼베가 사이드를 미는 속도보다 제가 미드에 있는 애들 터트리는 속도가 더 빨라야 되거든요. 어차피 사이드를 못 막아서 이제 뭘 하냐면은 이런 거 이제 막으려고 앞으로 나오면 바로 쏴야 돼요. 그냥 뒤도 보지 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둘이 막으라 하고 이렇게 하나를 자르고 레넥이랑 둘이 막으라 하고 우리는 이제 갈가야 돼. 하나씩. 그냥 1대1로는 못 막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한 명을 자르면은 인원수 하나를 비울 수 있으니까 지금 동수 싸움으로는 딜러 싸움에서는 절대 저쪽이 못 이겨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이 이런데 스탠딩 메이지 딜이 있다군데 동수 싸움을 어떻게 이겨? 텔이 있으니까 한 웨이브 더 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이 곧 돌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겁니다.
더블 킬. 마무리.
이러면 승리.
소환사 한 명.
그러니까 볼베한테 너무 휘둘리면 무조건 져서 빨리빨리 굴려야 돼요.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
그냥 어제처럼 울어버리죠.
다시는 미드로 오지마라 강찬영. 이것은 마지막 경고다.
아니 초비가, 아니 씨발 님들 왜 안 알려줬어요? 님들 스몰더 2레벨에 2 찍어야 된다는 거 왜 안 알려줬어? 아무도 안 알려줘. 내가 진짜 스몰더를 몇 판을 했는데. 아, 오늘은 부캐로 미드 해야겠다. 어제 미드 본캐로 했다가 참교육 존나 당해가지고 오늘은 무서워서 못하겠다. 오늘 부캐로 해야지. 아유 형님, 엔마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제 상대로 만난 엔마라고 합니다.
아유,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앰비션님 방송 다시 보기를 통해 리액션을 사용해도 될까요?
예예예예
안 된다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갖다 쓰십시오. 썸네일에 쓰십시오. 감사합니다. 신반치. 저는 각오하고 있었습니다, 엔마님. 저는 엔마님한테 젖발렸을 때 저는 이미 유튜브에 박제될 거 각오하고 있었습니다.
어차피 형 맘대로 할 거잖아.
무슨 소리십니까? 10만원 안 주셔도 되는데 그냥 갖다 쓰셔도 됩니다. 꽁으로 갖다 쓰셔도 돼요. 1,000원 펀치만 날리셔도 됩니다. 그냥 공짜로 갖다 쓰셔도 돼요. 다음부터 만나면은 또 저 족발라 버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갖다 쓰세요. 공짜로. 그 뭐 허락 안 받아도 돼요. 제라스는 좀 아니다. 좀 살살 하시지. 존나게 세게 때리시더라고. 할파 아니야? 켰지?
다들 호구라고 하지만 당신은 앰비션 자유이용권을 사신 겁니다.
킨 거 같은데? 응?